안녕하세요. 파랑새TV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풀은요, 냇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데 큰물칭개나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큰물칭개나물은 물부루, 물상추로 볼 수 있는데 이는 상추처럼 어린잎을 식용한다는 데서 유래하는 명칭으로 볼 수 있습니다. 큰물칭개나물은 현삼과 개불알 속에 속하는 두해살이 풀입니다. 세계 각지에 분포합니다. 키는 상당히 커서 80cm 이내이며 마디속이 비어있고 잔털은 거의 없습니다. 냇가나 하천이 얕은 물에서 자랍니다. 지금 제가 동영상을 찍고 있는 이 하천에 보면은 큰 물칭개나물이 하천을 덮고 있습니다. 맛은 순하고 물가에서 자라는지 질기지 않습니다. 먹는 법은 어린순은 나물로 먹습니다. 전초를 수고매, 과실은 수고매과실, 뿌리는 수고매근이라 하며 약용합니다. 전초는 본 여름에 채취하여 햇볕에 말립니다. 약효는 청열, 지혈, 감기, 피로, 이질, 월경불순, 타박상 등의 효험이 있습니다. 용법은 10에서 15g을 달여서 복용하거나 혹은 분말로 만들어서 복용합니다. 외용은 짓찧어서 바르거나 가루를 만들어 목에 불어 넣습니다. 과실은 여름, 가을 전후에서 채취하고 약효는 타박상, 토혈, 요통 등의 효험이 있습니다. 뿌리는 풍열, 인후통에 효험이 있습니다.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큰물칭개나물은 맛이 쓰다고 하나 제가 먹어본 결과 그리 쓴맛은 없습니다. 성질이 서늘합니다. 그래서 몸이 찬 소음인 체질의 사람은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임신부는 복용을 금지해야 합니다. 이 큰물칭개나물의 꽃은 얼마 전 제가 올린 큰 개불알꽃이 꽃과 너무나도 유사합니다. 꽃만 놓고 보면은 거의 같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개불알 속에 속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큰물칭개나물은 하천의 오염을 정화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부들, 미나리, 옥잠화 등 여러가지 풀이 있지만 겨울이면 다 추위에 죽습니다. 그러나 큰물칭개나물만은 죽지 않고 살아 자란다고 합니다. 겨울에 영하 20도에도 물을 정화해주는 소중한 우리 자원입니다. 이상 파랑새TV였습니다.